이 전도자들의 말을 이렇게 연도수로 쭉 점검을 해봤는데, 최초에 그러니까 50년대, 목사님은 50년대 사람입니다. 50년대 전도자들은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이랬습니다. 시골 동네 돌아다니면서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50년대, 60년대는 그랬어요. 그때는 일제 36년에 우리 국민이 너무 압제 속에서 살아나왔기 때문에 사는 삶 자체가 너무나도 힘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50년대, 60년대는 그야말로 우리 한국 전쟁 치르고 난 이후기 때문에 먹고 살기가 너무너무 힘들었고, 하루 세 끼 입에다 풀칠하기도 그렇게 힘든 그 시대였기 때문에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이렇게 그 마음들, 받아들이는 마음들 속에서는 아, 죽으면 새로운 천국이 있는가 보다. 그렇게 이제 받아들였단 말입니다. 근데 70년대, 80년대 와가지고는 이 교회 다니면 복을 받습니다. 그랬습니다. 교회 다니면 복을 받습니다. 근데 그때 당대에 이제 보면은 복음 자체가 조금 이렇게 변질되게 돼 있어요. 어떻게 되어 있느냐? 기복신앙으로 변질되게 돼 있어요. 예수 믿으면은 구원받아 천국에 갑니다라는 것이 조금 변질됐어요. 이제. 어떻게? 복을 받습니다. 이렇게. 근데 그때 당대에 이제 막 표적이 일어났습니다. 응? 표적이 엄청 많이 일어나고 그랬는데, 그때 이제 순전한 복음이 생겼죠. 이제 순전한 복음이 생겼어요. 그게 이제 복을 받습니다 해가지고 복음이 기복 복음으로 이제 바꿔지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70년대, 80년대, 90년대까지 쭉 나오면서, 아, 교회 다니면은 저 봐라, 저 장로님은 교회 다녀가지고, 저 권사님은 교회 다녀가지고, 아들들이 저렇게 잘 되고, 자녀들이 저렇게 잘 되고, 사업들이 저렇게 잘 되고, 막 그랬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나라가 급성장한 시대였죠. 70년대, 80년대, 90년대 그때 당시에.
어떻게든지 이 나라 이 민족이 잘 살아보자 하면서 정치인들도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막 그렇게 했었죠. 그걸 틈타가지고 이게 선복음이 기복신앙으로 조금씩 조금씩 바뀌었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2000년대 들어오면서부터는 모두가 다 그때 당대만 해도 막 어떻게 막 부흥회만 하면은 막 수십 리에서부터 막 같이 모아 들어가지고 막 부흥 집회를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2000년대 들어서면서부터는 교회들이 개개호의 교회당 중심이 되어버립니다. 그때부터서 이제 우리 교회에 나오면은 만사가 형통하고 자손 만대가 잘 됩니다. 그렇게 바뀌어버렸다니까요. 그리고 이제 사람 중심, 다시 말하면 이제 목사 중심이 되어버린 거예요. 목사 중심이. 그리고 이제 어쨌든지 목사님들도 매스컴에 떠야 이제 막 유명해지고 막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유명한 목사님들 찾아가지고 기도도 받고 신앙생활 하면은 만사가 형통하고 자손 만대까지 잘 된다. 이런 이제 기복신앙이 또 그쪽으로 이제 더 확산된 거란 말이에요. 지금은 이제 어때요? 코로나가 생기니까 너도 나도 다 모아가지고 이제 자기 교회 챙기려고 하는 사람도 그래도 있단 말이에요. 자기 교회 챙기려고. 그만큼 현 시대에는 이제 복음이 변질되어 버렸다. 세상이 너무 물질 만능주의가 되어버리다 보니까 그걸 빌미로 해가지고 교인들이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의 이름을 부른다는 자들이 이 땅에서 어떻든지 자기네들이 잘 되어보려고 그런 쪽으로 빠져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대로 놔두실 하나님이 절대로 아니에요. 오늘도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이제 우리가 5장을 이렇게 봤는데 그러잖아요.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왜냐하면 너희 자신이 스스로 잘 알지 않느냐. 뭐요? 때가 되면은 징조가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보면 알아요. 깨어있는 사람은 압니다. 깨어있다라는 게 뭐예요? 깨어있다라는 게 잠 안 자는 거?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져 있는 사람이 깨어있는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잠자고 있는 신앙. 그렇지 않으면 다 잠자고 있는 신앙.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그때에 그 임신한 여자가 해산의 고통에 이른 것 같이 가장 안전하다 할 때에 해산의 고통이 이른 것 같이 그런 고통일 것이다. 그런 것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 말은 이제 좀 예수님하고 같이 함께 동행하는데 뭐 도둑이 무슨 그리고 더 들 일이 없잖아요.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지 않느냐. 자, 이제 확인하고 뒤로 넘어갑니다. 확인하고 뒤로 넘어가요. 여러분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살아요? 내가 볼 때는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 그게 구원받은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의 모양인 거예요. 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는 다시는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나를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 그러니까 예수를 위하여서 살게 하려 하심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랬듯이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살아도 주님의 것이고 죽는다 한다 할지라도 주님의 몸으로 죽는 거거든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 산다면 여러분들 바꿔야 됩니다. 만약에 자신을 위해서 지금 하루하루 살아나가고 있다면 그건 아니에요. 누구를 위해서 산다고요? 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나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해서 사는 건데, 그것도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처음 사람이 나는 죽었고 그분이 들어와서 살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니까요. 그렇게 사라진다니까. 그게 이제 오토매틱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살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인도해 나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깨어있는 심령들이다.